네, 반갑습니다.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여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이제는 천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는 이 벤츠의 베스트셀링카 e클래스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신조 차량에 교환된 부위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바로 제 뒤에 있는 신차가 칠천만 원에 가까이했던 벤츠의 베스트셀링카 벤츠 e클래스 이삼백 엘레강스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천육백사십구만 원, 천육백사십구만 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e클래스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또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천십오 년에 등록된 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고요. 한 분께서 지금까지 관리해왔던 일 위 신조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벤츠 e클래스 차량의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쪽 봐주시면요, 일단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엘이디 헤드램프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지금 백화 현상 한 군데도 없고요. 지금 헤드램프 컨디션, 이런 그릴 디테일 정말 너무나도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에도요, 지금 잔 스크래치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하고 있고요. 옵션 봤을 때는 이렇게 전방에 전방 감지 센서 옵션과 그리고 여기 카메라가 하나 있죠. 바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시스템까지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휠 컨디션 보도록 할 건데요. 정말 완벽합니다. 정말 스크래치 하나 없고요. 지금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절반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이 프론트 펜더부터 도어 쪽, 지금 뒷도어까지 쭉 보고 있는데 단차 없고요. 문콕 하나도 없고 지금 측면부의 틴팅 컨디션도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또 사이드 미러 아래쪽에 보시면요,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지금 쭉 봤을 때 지금 측면부의 외관 컨디션도 완벽합니다. 바로 그 아래쪽 휠 컨디션 보셔도요, 휠기스 하나 없고요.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 절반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는 타이어 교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 봤을 때도 아, 진짜 이런 리드나 범퍼 쪽에도 잔기스 하나 없습니다. 리어 램프도 깨진 부분 전혀 없고요. 또 옵션 봤을 때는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번호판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안쪽에 봤을 때는요, 정말 깊고요. 지금 정말 쾌적하면서 청결도 상태까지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상태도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도 반대쪽과 동일하게 교환된 부위가 없다 보니까 단차, 도색 차이도 없고 완벽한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신차가는 칠천만 원대였지만 이제는 천만 원대 만나볼 수 있는 벤츠 e클래스 차량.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네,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바로 시동 한번 먼저 걸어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시동 걸어봤는데요. 정말 정숙하고요. 네, 잔 떨림 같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해 드릴게요. 천장에 보시면요, 개방감 넘치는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열릴 때 정말 부드럽게 열리고 있고요. 닫힐 때도 아주 부드럽게 원터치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전방에 봐주시면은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뒤편에 봤을 때는 전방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지피에스에 맞게끔 잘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 바로 외관에 보셨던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시스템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과 연동되는 부분까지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까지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네, 대형 세단을 대표하는 옵션이죠. 바로 아날로그 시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각종 라디오, 미디어, 내비 퀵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일단 버튼 까짐이 하나 없고요. 그 아래쪽에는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그 아래쪽 쭉 내려오시면요, 이렇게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너무 더워서 에어컨 켜놨는데 냉매 컨디션, 송풍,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정말 뭐 사용감이 거의 없고요. 오른쪽에 봤을 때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에는 트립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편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레버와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과 메모리 시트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벤츠의 베스트셀링카 e클래스 차량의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는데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앉아봤을 때 공간적인 부분 굉장히 여유롭고요. 이 좀비 같은 내구성을 갖고 있는 이 벤츠의 시트, 진짜 잔주름도 거의 없을 정도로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모든 게 다 완벽한 벤츠 e클래스 차량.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그럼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진짜 엔진 잡소리 하나 없이 정말 부드럽고 정숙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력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추가적으로 around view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신차가는 칠천만 원이었지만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천육백사십구만 원. 천육백사십구만 원에 아주 가성비 있는 금액에 벤츠의 베스트셀링카 e클래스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e클래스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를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또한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시거나 아래 나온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문의글 작성해주시면요, 보다 통팀장과 수월하게 소통까지 가능하십니다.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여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